혹시 지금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럼 그분이 멀미를 참고 응? 응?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clears throat> 데이터로 보고 있어도 아깝지 않다고 고마워. 조미료 누나 너무 보고 싶었어? 고마워. 너네 요새 미료 누나 영상 보고 있어? 너네 미료 누나가 다 체크해요. 우리 구독자 중에 누가 내 영상을 보고 안 보는지 미료 누나가 다 체크하고 있어요. 너네 그거 다 티 나는 거 알아? 다 나와. 이 영상을 누가 봤는지. 안 본 사람들 어서 가서 보세요. 몰아서 어서 보세요. 근데 솔직히 내가 그 일주일에 3회의 업로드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그 마땅한 편집자를 아직 못 구했어요. 게임 영상을 주로 편집해 주실 분, 지금 나랑 같이 오래 해와 주신 분이 계시긴 한데 혹시 지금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보겠지. <clears throat> 근데 그분은 약간 게임을 잘 몰라 솔직히. 그분이 토크 위주로는 정말 재미있게 잘 해주시고 또 음악적으로도 조예가 있어서 좋은데 게임을 잘 모르고 핵심적으로 3D 울렁증이 있어서 오버워치 게임을 못 봐. 그분이 오버워치 영상을 볼 수가 없대. 3D 게임 울렁증이 있어서. 그래서 정말 내가 오버워치 영상 나간 것들은 그분이 멀미를 참고 멀미를 참고 편집을 해주신 거야. 아, 편집 너무 재밌다고? 아, 전해드릴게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편집자님. 기왕 지금 제가 공지를 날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게임, 롤, 오버워치, 배그, 롤토체스를 자기가 플레이할 줄 알고 편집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 게임 실력이 돼야 그게 편집이 가능하거든. 그런 편집자 찾고 있습니다. 제 이메일로 지원서 좀 보내주세요. 자유 형식의 이력서 포트폴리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페이 조건. 결혼 여부는 안 적어도 돼요. 예. 굳이 자기가 적고 싶으면 적으시고요. 사실 그다지 관심은 없습니다. 예. 야, 페이 조건이 매 집 청소 주 1회권? 그러면 나 영상 편집도 해주고 우리 집 와서 청소도 해준다 이 말이야? 우와. <clears throat> 누나 혹시 편집자한테 자기야라고 부르시나요? 아니요. 자기야라고 안 부르는데요. <laughs> 왜? 내가 만약에 우리 편집자님한테 자기야라고 부르면 우리 편집자님 분명 정색하면서 아 점점점 <laughs> 이러실 것 같은데. 오늘 시참 게임은 그래서 어차피 우리 편집자님이 <laughs> 오버워치랑 카트라이더랑 롤 중에 골라봐라 너희들이. 카트, 배그, 칼바람, 롤, 카트. 카트가 제일 많은데? 비 온다, 비 온다. 와. 스피드 개인전 go! 자, 그래서 드리프트! 아이고, 그 정도 드리프트도 못해 이 친구야. 아! 내가 1등인 것이야요, 여러분. 이거 봐, 아이템전 안 하고 실력 게임 하니까 내가 1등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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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거 뭔데? <laughs> 자멸하다니. 내가 내 안에 용과 호랑이가 서로 싸우다가 지금 사고 났어요. 다른 사람이랑 싸운 것도 아니고 내 안에 용과 호랑이가 서로 싸우다가 오, 오, 아이, 이거 뭐냐. 예, 마음을 다스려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게 멘탈이에요. 게임은 멘탈. 뭔지 알아요? 모든 게 다 멘탈 게임입니다. 라고 6등, 7명 중에서 6등, 뒤에서 2등 미료가 말했습니다. Retire는 싫은 것이에요. 달려갑니다. 야, 아, 바로 코앞에서 retire 당했네. 아, 까비. 오늘 여러분, 우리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제아 솔로곡이 나왔습니다. 지금 오늘 오후 6시에 발매가 됐는데요. 어떤 노래인고 하니 제아의 Greedy. 나의 음악적 정체성에 대해 오랜 고민을 해오다가 결국 지금 가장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말들을 전하는 것부터 시작하자고 생각했다. 당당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수많은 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소중하게 담아내고 싶었는데 너무나도 멋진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면서 나 또한 좋은 에너지를 받는 음악이 완성됐다. 저도 그 가사를 듣고 제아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물론 작사는 아이유가 했지만 어떤 그 제아가 영감을 주지 않았을까요? TMI. <laughs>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아 신곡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제아의 신곡 Greedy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뿅뿅 내일 봐요. Thank you for watching today's streaming. I'll be back tomorrow. Thank you and love you. Really thank you for your support. Really, thank you. See you.
새로운 세계를 봤어. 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come for you. 지구 한 바퀴를 돌아서라도 come.